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모션 트래킹, 그러니까 얼굴 따라다니는 글자 그리고 얼굴 따라다니는 스티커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얼굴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가 얼굴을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게 되겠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영상을 하나를 복사를 해서 옆에 그대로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Alt키를 누르고 옆으로 이렇게 복사를 해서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석이 꺼져 있는 상태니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텍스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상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이렇게 길게 놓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제일 앞쪽에다 가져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 글씨가 자, 요 아래쪽에 조금 있었으니까 그리고 글씨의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자, 이 상태에서 글씨를 클릭을 하면 위쪽에 보면 text animation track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션 추적을 누릅니다. 그리고 요 네모 박스를 요 위치에다가 잘 갖다 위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보면 시작이라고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얼굴을 따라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Alt키를 눌러서 옆에 하나 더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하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넣는데 여기에 이번엔 하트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움직이는 하트를 한번 넣어 볼까요? 이걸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쪽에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자, 이 하트를요, 이번에는 위쪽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위치에 가져다 놓고요. 눈 있는 부분으로 하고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화면으로 한번 보면서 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영상을 영상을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번엔 하트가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글자 그리고 스티커의 모션 트래킹, 얼굴을 따라 움직이는 모션 트래킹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